여러분 추석 잘 보내세요. 그리고 아 추석이래. 설날! 설날이 언제지? 2월 14일. 되게 애매하다.
그럼 2월에도 송편 만들어 주시나요?
2월에 송편 만들어주냐고요? 근데 설날이랑 추석 때 송편을 어디서 제일 많이 먹어? 아니 설날에도 떡국을 먹지 않나?
떡국을 만들어보자, 히나야.
아니 송편? 떡국 만들면 감당 가능함? 나 떡국 만들어 본 적 없는데. 설날은 떡국이 국룰이라고? 송편 떡국 맛있겠다.
떡국 먹고 한 살 더 먹.
근데 송편 떡국은 맛있겠는데? 아니 근데 그건 진짜 맛있겠지 않아? 있을 법한데? 진심 있을 법한데? 나 쳐볼까?
아냐 아냐 히나야, 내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.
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아무래도 그거는 괜찮아요. 저 뭐 카페 알바하느라 원래 물 묻힐 대로 다 묻혔고. 잠깐만, 송편 떡국. 아 송편 떡국이 없다. 근데 송편 떡볶이는 있어.
제발 물 묻히지 말아주세요. 제발요.
왜? 아 그냥 하지 말라.
였는데 그건 떡국이 아니었어.
아 죄송합니다. 왜 정색해? 아니 잠깐만. 아 왜 정색해?
그냥 필요 없으니까 누워 있으라고.
아니 내가 요리하는 게 그렇게 정색할 일이야? 아니 아 좀 그냥 하지 말라고 이거. 아니 내가 그렇게 정색할 일이야?
어둠의 요리사 또 누가 소환했냐?
아니 내 요리가 그렇게 정색을 해야 할 일이냐고. 아니 그냥 아 히나야 하지 마 이러면 될 것이지.
송편은 추석에 먹는 거고 떡국이 설날에 먹는 건데 누가 이걸 합쳐버리냐?
아니 걔 정색하면서 아 좀 하지 말라고. <laughs>
추석과 설날 합쳐서 추날이냐?
뭘 목숨이 달려있어요. 그 정도 아니구만. 하여간 오바는 참.
내 검열도 당할 하지 말라면 하지 마.
아니 왜요?
아이 흐히나야 흐흐 하지마 흐후.
<laughs>
세계 평화를 위해서야.
매니저 먹여볼 거잖아.
새해부터는 좋은 것만 보고 싶어서 그렇죠.
다음에 내가 송편떡국 해줘야겠다. 그러면 우리 해둥이들.